2025년 6월 20일 시장을 뜨겁게 달군 오늘의 상한가 종목들. 코스피 상한가 종목. 카카오페이 변동률 29.85%, 거래대금 약 5,369.0억 원. 한국화장품 변동률 29.95%, 거래대금 약 968.0억 원. 두산퓨얼셀 UB 변동률 29.98%, 거래대금 약 34.9억 원. 코스닥 상한가 종목. 미투온 변동률 30.00%, 거래대금 약 1,734.4억 원. 코리아나 변동률 29.84%, 거래대금 약 865.0억 원. 단밀 변동률 29.98%, 거래대금 약 160.0억 원. 바른손 E&A 변동률 29.96%, 거래대금 약 86.7억 원. 바른손 변동률 29.95%, 거래대금 약 29.9억 원. 상한가는 누군가에게는 최고의 기회, 누군가에게는 가장 위험한 유혹입니다. 기회와 리스크가 공존하는 변곡점인 만큼 냉철한 판단만이 수익을 지키는 길입니다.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